됐나요? <clears throat> 됐겠군. 됐어라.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 그죠? 네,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네요. 자전거 타러 나왔다가 요럴 땐 뭔가 한 번씩 하는 게 묘미니까 지금 안 하면 또 언제 할까 싶어서 일단 켰습니다. 잘 지내고 있죠? 네, 자전거 잘 있고요. 고글, 이 밤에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밤에 탈 때도 고글이 좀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올해는 사실 자전거를 좀 많이 타고 있지는 않았는데 오랜만에 마음 먹고 타면서 필요해서 썼습니다. <laughs> 뭔가 지금 최근 어느 때보다 약간 건강한 정신 상태와 건강한 마인드와 그 다음에 OST도 한 곡 나왔고, 그 다음에 며칠 전엔 국가가 부른다에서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노래하는 모습도 보여드려서 겸사겸사 네, 라이브를 켰습니다. 오늘 뭐 이렇게 막 되게 덥진 않고요. 일단 습하니까 땀은 좀 많이 나는데, 네, 땀 좀 줄줄 나네요. 버프가 뭐지? 맞아. 그래서 사실 지금 뭐 에어팟도 끼고 있지 않은 상태라서 오래 하긴 힘든데 그냥 잠깐 합니다. 하하하. 하하하하. 예. 예. 그래도 뭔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자전거를 타도 된다라는 게 참 좋은 것 같고, 괜히 더 개운한 것 같고, 확실히 답답함은 좀 덜하고 그런 게 있네요. 바디 프로필. <laughs> 그런 건 아직은 제 얘기가 아닌 것 같아서. 예, 지금, 그렇지. 이게 뭔가 되게 습기가 렌즈에 차는구나.
밖에서 못 알아볼 것 같아요. 못 알아보면 <laughs> 저는 좋은데 또 어떻게 또 알아보시더라고요. 공연 해야겠죠. 뭐 얘기만 하면 공연이라서. <laughs> 공연, 네, 좀 기다려 주십시오. 아이고, 너무 오랜만에 하는 라이브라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계시는데, 말씀드렸다시피 오래 할 수는 없어서, 네, 이렇게 잠깐 그냥 인사만 살짝 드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OST 새로 나온 것도 많이 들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, 말했던 것처럼 마음이 바쁘다가 이제 몸이 바빠지는 시기가 됐는데, 실제로 몸을 좀 바삐 움직이고 있으니까, 네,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야구 직관? 야구. 이렇게 처참한 패배를 한번 당해갖고, 올해 두 번 갔는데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거든요. 근데 뭔가 꼭 질 때만 잡아서, 이길 때는 안 잡아요. 질 때만 꼭 저를 잡아갖고, 좀, 짜증이 나는데, 여튼, 또 나중에 보러 가야죠. 자, 아무튼, 여러분, 오늘 이제 일요일 밤이잖아요. 네, 내일부터 시작하는 한 주 기분 좋게 보내시기 바라겠고, 이제 장마니까 장마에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겠고, 네, 준비를 잘 해서 이렇게 합시다. 저는 또 중간중간에 라이브 또, 거짓말인 것 같지만, 예, 진짜로 또 멀지 않게 할게요. 오랜만에 시작했으니까 또. 그때 한강 다리 건너기 직전에 꺼지고 처음이구나. 네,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예.